안녕하세요, 서기입니다. 오늘은 그 필터 부분에서 엠보스 필터라는 거하고요. 그 다음에 채널이라는 부분을 이제 조금씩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채널을 이용해서 어떤 효과 주는 거, 물론 여러분들께서 레이어 이펙트라는 걸로도 어떤 효과를 주실 수 있는데 오늘 시간은 채널을 이용해서 효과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빈 문서를 먼저 채널이 어떤 개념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사진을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홈페이지에 가가지고요. 사진을 하나 가져오죠. 네, 이 사진이 좋을 것 같네요. 동백꽃인데요. 네, 클릭해서 저장하고, 네, 8440이라는 이름으로 바탕화면에 저장을 시켰습니다. 이걸 포토샵에서 파일에서 오픈을 이용해서 바탕화면에 8440이라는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는 화면은 채널이 현재 RGB라는 세 개의 채널로 구성이 된 이제 컬러인데요. Red, green, blue라는 색상입니다. 이 레이어 패널 부분의 오른쪽에 채널이라고 보이시거든요. 여기에서 한 가지 알아두실 거, 여기는 세 가지 색을 다 보여주는 거예요. 여기는 레드만 보여주는 건데, 레드를 어떤 식으로 보여주냐면 256단계 그레이로 보여줍니다. 즉 여기서 흰색 부분은 레드가 100% 들어간 데고요. 검은색 부분은 레드가 하나도 안 들어간 거예요. 그러니까 즉 0% 들어간 거죠. 이 의미는 뭐냐면 여기는 빨간색이 돼 있고 여기는 빨간색이 전혀 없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원래 사진을 봐도 여기는 붉은색이 있지만 여기는 없게 되죠. 그린 부분은 이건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그린 같은 경우에 대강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부분이 그린이 많이 들어갔다는 거예요. 여기도. 그리고 나머지 요 부분은 그린이 거의 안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녹색이 이 부분은 그린이 있는데 여기는 그린이 없다라는 거. 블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는 푸른색도 좀 들어가 있는데 나머지는 푸른색이 없다라는 거죠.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레벨이라는 걸 이용해서 이미지에서 이 채널 단위로 레벨을 적용하실 수도 있거든요. 이 의미는 뭐냐면 제가 그린 채널을 선택한 다음에 이미지에서 그 레벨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레벨 값을 이렇게 좀 조정을 해주죠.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미지가 밝아졌다라는 건 그린 값이 좀 더 많이 들어간 거예요. 그러면 실제 사진을 봐보면 원래 사진보다 훨씬 더 녹색을 띠고 있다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또 어떤 경우에 이 채널을 쓰실 수 있냐면요. 지금 여기서 보시면 제가 이 꽃만 선택하고 싶을 경우 있죠. 이런 경우는 레드 채널에 보시면 꽃이 제일 하얗게 다른 색보다 튀잖아요. 이 레드 채널을 그대로 아래로 복사를 하십시오. 그 다음에 그 레벨을 들어가셔가지고 전체적으로 값을 단위를 좀 어두운 부분은 이렇게 어둡게 만들어 주시고요. 밝은 부분은 좀 더 밝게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. 이래가지고 OK를 하시고 지우개를 이용해서 이 집 보시면 레드 채널을 복사한 걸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. 지우개 크기를 이용해서 이제 나머지 이 흰색 부분 제외한 나머지를 이렇게 지워주세요. 예, 제가 지웠습니다. 네, 어휴. 이렇게 해서 지웠어요. 그럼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꽃만 선택해야 된다. 그럼 이 채널을 컨트롤 키를 누르고 계시면서 클릭을 해보시면 가운데 부분만 선택되어 있단 말이죠. 이 처음으로 와도 여기만 선택이 되어 있어요. 그럼 이렇게 선택된 상태에서 제가 뭐 이미지에서 그 hue saturation을 이용해서 다른 색으로 colorize를 시켜볼까요? 그러면 꽃 부분만 전혀 다른 형태로 보시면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이런 형태로 채널의 응용 범위 중에 가장 대표적인 부분은 선택 영역이라는 개념입니다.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가가지고요. 원 형태로 이 부분을 선택을 했어요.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. 네, 선택을 했고 이걸 그대로 그 select에서 save selection을 이용해서 파일로 저장을 시켜 보겠습니다. 네, 꽃이라는 형태의, 그러니까 아, 죄송합니다. 파일로 저장을 하는 게 아니고 selection으로 저장을 하는 겁니다. 이대로 저장을 시켜보면 꽃이라는 영역이 저장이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채널애가 생겨요. 즉 그 의미는 여러분들께서 이 selection에서 load selection, save selection에서 사용해서 선택 영역을 저장한다거나 불러오는 이 기능은 정확한 의미로 따지면은 채널에 있는 영역을 이 채널을 저장한다거나 불러온다거나 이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 있는 save selection 말고 다른 형태로도 하실 수가 있거든요. 제가 선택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채널로 가서 여기 보시면 요 마크 있어요. 예, 이걸 클릭해 보시면 Save Selection as Channel이라고 되어 있죠. 클릭을 해보면 채널로 그게 저장이 된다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그 select에서 페더라고 주시잖아요. 페더에서 제가 10을 준 다음에 edit에서 copy, 그 다음에 파일에서 빈 문서 준비해서 예, edit에서 paste로 붙여보면요. 테두리가 이렇게 뿌옇게 되는 거 보이시죠? 이것도 엄연한 의미에선 채널을 이용한 효과인데요. 즉 여러분들께서 사각형으로 이렇게 보통 선택을 하시잖아요. 그럼 컨트롤 키로 하시면 정확하게 선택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즉 이 채널 화면에서 흰색은 선택이 되는 거고 검은색은 선택이 안 되는 건데요. 제가 이 부분을 클릭해서 필터에서 블러에서 가우시안 블러, 그래서 10이라는 값을 줘보겠습니다. 그럼 테두리가 약간 뿌옇게 되어 있죠. 이 상태에서 클릭을 해서 이 컨트롤 키 누르고 계시면서 클릭하시면 채널이 선택이 됩니다. 클릭을 해서 원래의 레이어로 가서 edit에서 카피, 그래서 파일에서 뭐 new, 그 다음에 여기다가 paste를 해보시면 동일한 형태로 효과를 얻으실 수 있어요. 이 의미는 여러분들께서 주시는 페더라는 값은 정확한 의미론 채널로 만든 다음에 그걸 블러 필터를 적용한 거하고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럼 제가 이 부분을 선택을 해서 Alt Delete 키를 눌러서 흰색으로 이렇게 칠했어요. 그럼 컨트롤 키로 클릭해 보시면 이제 이런 형태로 또 선택이 되죠. 즉 원래의 이미지보다 채널을 이용하시면 훨씬 더 정교하게 여러분들께서 지우개라든지 이런 걸 이용을 해서 혹은 브러쉬라든지 이런 효과를 이용해서 여러분들께서 선택 영역을 마음대로 바꾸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예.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여러분들께서 직접 칠하실 수 있고요. 컨트롤 키로 클릭하면 이 부분이 언제나 선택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여기를 delete로 지운 상태에서 제가 이 부분만 흰색으로 칠했어요. Alt Delete 누르면 흰색입니다. 그 다음에 이 부분은 50% 정도 회색으로 칠했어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은 까만, 제가 한 이 정도 다시 약간 밝은 색으로 칠했고요. 그 다음에 아랫부분을 선택을 해서 여기는 좀 더 어두운 색으로 칠했어요. 네. 이렇게 했을 경우에 컨트롤 키로 클릭을 해보면 화면상에 볼 땐 이 50% 이상만 선택이 된 것 같지만 실제는 여기하고 이 중간 부분하고 이 부분도 선택이 된 거거든요. 이 의미는 처음으로 가가지고 제가 필터 중에 레벨 한번 적용해 볼게요. 레벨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사진을 밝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이 변화되는 걸 한번 봐보세요. 흰색 부분은 많이 적용되고 50% 부분은 그보다 조금, 70% 정도 부분은 그보다 조금 덜 적용되고, 그 다음에 50%는 좀 더 덜 적용되고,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25% 정도는 굉장히 적게 적용된다는 걸 보실 수가 있죠. 즉 선택, 이 그레이 색깔에 따라서 선택이 많이 되고, 그 다음에 적게 되고, 그보다 적게 되고, 그보다 더 적게 되고, 이런 식으로 조절하실 수 있는 게 바로 채널이라는 개념입니다. 그러면 이 채널을 이용을 해서 실제 간단한 효과를 한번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 레이어 그 이펙트라는 걸 이용하시면 훨씬 더 편하게 하실 수 있는데, 채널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400에 400짜리 만들었고요. 제가 펜 툴을 이용해서 그냥 아무렇게나 모양을 좀 만들게요. 기하학적인 모양을 네, 만들었어요. 그 다음에 요 안쪽을 제가 요렇게 선택을 해서, 죄송합니다. 네, 컨트롤 키를 누르고 계시면서 얘를 클릭하시면 쉐입이 선택이 되고 레이어를 새로 하나 만듭니다. 그리고 기존에 있는 쉐입은 뭐 이렇게 보이지 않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시 클릭을 해서 이제 색깔을 제가 이런 형태로 색을 하나 만들어서 Alt Delete로 칠했어요. 예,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채널로 가가지고 이걸 그대로 채널로 다시 만들어주세요. 그러면 채널에가 이렇게 선택이 되고 선택이 안 되고가 만들어졌거든요. 예, 그러면 이걸 하나를 그대로 복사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제가 이 이미지를 좀 튀어나온 느낌으로 만들어 볼게요. 튀어나온 느낌으로 만들 땐 굉장히 쉬워요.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그 예전에 하셨던 툴 중에서 이 dodge tool하고 burn tool 두 가지가 있는데, 이 burn tool은 태워주는 효과고 dodge tool은 색을 바라게 해주는 거거든요. 그럼 선택을 해서 제가 이 부분을 이렇게 좀 밝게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좀 밝게 해보고, 그 다음에 이 부분, 즉 빛이 이쪽에서 비친다고 했을 때 그 밝아져야 될 부분이 있죠. 그 부분을 이렇게 마우스로 이렇게 좀 긁어가지고 좀 밝게 해줍니다. 그러면 이미지가 전체적으로 조금 입체감을 가지거든요. 근데 밝은 영역만 있으면 입체감을 가지지 못해요. 여기다가 이제 그 burn tool을 이용해서 어두운 부분도 만들어져요. 이렇게 밑에 부분, 그러니까 그림자가 좀 많이 들어가야 될 부분이 있죠. 이렇게 볼록 튀어나왔을 경우에 예, 그림자가 이렇게 들어가야 될 부분을 만들어줍니다. 그러면 어느 정도 봤을 때 아, 약간 입체감이 생겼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예, 다시 단색으로 칠해 볼게요. 채널에 가서 컨트롤 키로 얘를 선택을 해서 원래의 레이어로 와서 이 색으로 Alt Delete로 칠하면 됩니다. 이거를 좀 더 그 정확한 옵션을 줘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어떻게 하냐면요. 여러분들 그 엠보스라는 효과가 있거든요. 엠보스라는 효과가 어떤 거냐면 필터에서 어디 있더라? 네, stylize 부분에 보시면 엠보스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걸 이용해서 제가 값을 이렇게 조절하실 수가 있거든요. 제가 이 정도로 딱 나오게끔 조절을 할게요. OK를 했어요. 그럼 이렇게 약간 튀어나오는 듯한 효과가 주어지는데 이걸 하나를 복사를 하시고요. 예, 그러니까 두 개가 이렇게 된 거죠. 하나는 반전을 시켜볼게요. 얘를 밑에 걸 선택해서 그 이미지에서 이미지에서 Adjust 부분에서 invert라고 있거든요. 이렇게 하시면 반전이 돼요. 그러면 잘 봐보세요. 지금 하나의 이미지는 이 부분이 하얗게 돼 있죠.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이미지는 이 위쪽이 하얗게 돼 있어요. 이 상태에서 레벨 중에서 컨트롤 위에 것만 제가 컨트롤 L 눌러가지고 여기 Set Black Point라는 게 존재하거든요. 이걸 이용해서 이 회색 부분을 클릭해 줍니다. 이렇게 되면 회색보다 어두운 건 다 검은색으로 만들어져요. 네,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도 다시 레벨을 선택을 해서 네, Set Black Point를 또 회색을 골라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하나는 이렇게 밑에 모양이 돼 있고 또 하나는 위쪽 모양이 돼 있죠. 네, 이대로 그 바로 적용하시면은 조금 테두리가 샤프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필터에서 블러에서 가우시안 블러로 그 5만큼 예, 제가 블러 필터를 적용하겠습니다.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필터에서 블러에서 가우시안 블러로 5만큼 적용했어요. 그럼 이 부분은 이제 약간 밝아져야 될 부분이거든요. 컨트롤 키로 클릭한 다음에 <clears throat> 원래의 이미지로 와서 이미지에서 레벨 있죠? 레벨 들어가 가지고 밝게 해줘 볼게요. 이걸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색깔 자연스럽게 조절하고 싶다면 이 부분을 좀 이렇게 왼쪽으로 옮겨주시면 전체적으로 밝은 느낌이 나요. 그러면 선택을 해제해서 봐보시면 이 부분이 좀 전체적으로 밝아지는 형태가 되는 거고요. 다시 이 부분, 그림자가 될 부분을 컨트롤 키로 클릭을 해서 원래의 사진으로 와서 그 필터에서 블러에, 아, 죄송합니다. 네. 레벨 들어가서 여기는 반대로 어둡게 해줄게요. 예. 이렇게 해서 OK를 해보시면 어때요? 전체적으로 좀 입체감이 들어가 있는 형태로 보이시죠? 여기다가 이제 또 그림자를 좀 하나 만들고 싶다. 그러면 이제 맨 처음에 선택했던 걸 하나를 복사를 해서, 예. 필터에서 블러에서 가우시안 블러로 제가 5만큼 적용하시면 이렇게 뿌옇게 되거든요. 컨트롤 키로 이걸 클릭을 하시고요. 예, 레이어로 와서 여기에다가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서 밑으로 내린 다음에 저기다가 검은색으로 제가 Alt Delete 누르면 다 차지거든요. 칠해 볼게요. 그러면 이런 모양으로 찬 거예요. 예. 즉 앞에 걸 잠깐 안 보이게 보시면 이런 형태로 된 거거든요. 이걸 여러분들께서 아래로 이렇게 약간 옮겨주고 그 다음에 opacity 값을 좀 수정을 좀 떨어뜨림으로 해서 이렇게 약간 입체감 있는 버튼도 만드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채널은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. 선택 영역을 저장하는 거예요. 그 채널에다가도 뭐 레벨도 적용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제가 조금 전에 했었던 뭐 필터라든지 이런 것도 다양하게 적용이 가능합니다. 이런 채널 부분을 앞으로 몇 강 동안 조금 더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실질적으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거 레이어 이펙트로 하시면 뭐 단 몇 초면 만들 수 있거든요. 하지만 채널을 이용하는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채널을 활용하심으로 해서 사진의 어떤 리터칭 작업이라든지 이런 걸 좀 더 정밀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